CJB 모닝와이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안효선 리포터를 통해서 우리 지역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어요?
네, 많은 분들이 요즘 겁이 난다, 걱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무엇이? 바로 올여름 무더위 말이죠. 아니나 다를까 작년에 비해 이번 여름은 폭염과 열대야 일수가 더 늘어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이대로 손 놓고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죠. 오늘 전해드린 소식 잘 보시고 네, 이 무더위 여러분 든든하게 이겨내보시죠. 아이고 덥다 더워 더워도 너무 덥다. 갑작스러운 더위에 화들짝 놀란 분들이라면 주목하시라. 이 더위 따위 거뜬히 물리쳐줄 장수들이 올여름 맞서 싸울 준비를 마쳤나이다. 지금부터 기운 충전하러 보양식 출두요. 무시무시한 더위로부터 이 연약한 효선이를 지켜줄 첫 번째 장수를 찾기로 했는데, 아니 지금 여기는 어디란 말입니까? 왠지 발걸음이 쉽게 떼어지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보양식 먹으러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왜 산에 이렇게 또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여기를 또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보양식은 안 주고요? 이거 어떡하란 말이에요, 진짜로. 어? 지금 신봤다라고 그런 것 같은데 거기 위에 누구 있어요? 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 가보겠습니다. 오. 올라와요. 에, 기다리세요.
이 신봤다라는 말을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란 말이죠. 지금 이 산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아니 진짜로 사람 있습니다. 지금 뭐 캐고 계시는 거예요?
산삼 캐요.
산삼이요?
예.
진짜 산삼 맞죠?
이거 완전 숲속인데요.
네, 완전 숲속이었습니다.
네.
아, 잠시만요.
예.
아니 진짜로 삼을 캐고 계시는 거예요?
예. 여기 삼이잖아요.
아, 이게 삼이라고요?
예. 이거는 제가 여기 한 6만 평 정도 되는데요.
예.
6만 평에서 여기 산양산삼 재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게 바로 산양 산삼이군요.
예, 그렇죠.
산삼 씨앗을 깊은 산속에 뿌려 자연 상태에서 오래 키운 삼, 바로 산양삼 되겠습니다. 우리 땅심을 무려 6년 동안 먹으면 그 뿌리 다치지 않게 살살 캐내고 나면 외쳐보시죠. 신봤다!
자, 이렇게 산까지 올라왔으니까요. 보양식 맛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냥 드신 거예요?
아, 그냥 다
입에 들어가는 순간 이 삼향이 팍 퍼지면서 건강함이 온몸에 퍼지고 있습니다.
귀한 삼을.
<laughs> 아니 사장님, 이렇게 제가 보양식 먹었으니까 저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하산은 좀 일릅니다. 자, 이제 오늘 삼을 캤잖아요.
왜요? 예.
자, 이거 갖고서 특별 보양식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아니 또 있어요 뭐가?
예, 또 있습니다.
아 진짜요?
따라오세요. 예, 예.
<laughs> 잘한 것 같아요 오늘.
그리하여 산에서 주방으로 이동합니다. 원석도 깎고 다듬어야 보석이 된다고 하죠. 산양삼이 보양식으로 어떻게 거듭나는고 하니 일단은 그곳이란 토종닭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 검은 물을 냅다 들이붓는데요.
검은 물이군요.
백숙 같은 경우는 보통 그냥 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약재도 그렇게 끓이지 않나요?
그렇죠. 이래 저는 요 산양산삼만 넣는 게 아니고 제가 산을 다니다 보니까 자연산 약초하고 산양산삼을 넣어갖고 이렇게 육수를 한 3일 동안 이렇게 끓여야 돼요.
예. 예.
그래 이렇게 진하게 우러납니다.
산양삼에 갖은 약초를 더해 3일을 끓였으니 보약이 따로 없겠죠. 그 육수를 가득 붓고 토종닭에 건강한 기운이 스며들도록 압력솥에서 끓이는 것까지가 1차 과정. 전골 냄비에 옮겨 담아 쭈꾸미, 전복 그리고 이 가루를 더해 한 소금 끓여내면 산양삼 백숙이 완성됩니다.
가루는 뭐냐면 이게 산에서 자연산 약초도 채취한 약초도 갖고 이렇게 가루 내갖고 7가지 정도를 배합을 한 약초 가루입니다.
예.
이거.
자, 그렇다면 다음 순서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기운찬 보양식을 내 입으로, 내 몸으로 가지고 와야겠죠. 다들 한 젓가락 입에 넣자마자 눈이 번쩍, 더위 따위 올 테면 와라, 나는 끄떡없다. 닭다리를 들고 붙어본다 이겁니다. 지금 이곳에서 펄펄 끓는 건 백숙이 아니라 용소 넘치는 기운이 아닐까요?
아, 보는 것만으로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이 국물 드시는 거 보니까 너무 시원하게 맛있게 드시는데 어떤 맛인가요?
아, 여기에 한약재가 들어갔다고 들었는데 거의 냄새가 안 나고요. 개운하고 시원하고 올여름은 이거 먹고 정말 건강하게 잘 지낼 것 같습니다.
지금도 벌써 건강해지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저 효선이도 이번 여름 여러분께 알찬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이리 뛰고 저리 뛰려면 그 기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자리 차지했습니다.
산양삼 백숙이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 요 백숙을 먹기 전에 이렇게 또 산양삼 한 뿌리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요거를 먹고 백숙을 먹으면 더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산삼을 딱 먹고 나서 육수를 한 숟갈. 한약재의 맛은 이제 살짝 느껴지면서 건강함을 그대로 담았기 때문에 거부감 없이 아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죠. 야, 닭다리 크기 보시죠. 오.
이야. 아니, 저 큰 거를 <laughs> 이번에도 혼자서 또.
예.
역시 혼자 다 먹습니다.
네.
토종닭이라서 그런지 쫄깃쫄깃합니다. 와.
이야. 정말 맛있게 드시네요.
네. 아. 이 몸에 좋은 건 입에 쓰다고 하던데 말이죠. 산양삼 백숙은 건강과 맛 무엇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아, 와, 진짜 국물이 아주 진국이구먼 아주.
산삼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약재도 들어가고 우리 사장님의 정성이 가득 들어간 산삼백숙으로 올여름 무더위 이겨내보시죠.
얼굴이 달라졌네요.
이번 여름 더위에 맞설 첫 번째 장수 찾기 대성공! 여기서 끝이라면 저 효선이가 시작도 하지 않았겠죠. 이어서 만나볼 두 번째 장수 역시 든든함으론 어디 가서 뒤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 보양식이 무엇인지 짐작이 되시나요?
이것은
지금 드시고 있는 게 뭔가요?
이거요? 이게 바로 오리입니다.
오리요?
예. 이게 근데 그냥 오리가 아니고 대나무를 만난 오리죠.
오리가 대나무를 만났다고요?
예. 한번 직접 드셔보시죠. 맛이 기가 막힙니다.
오리와 대나무의 만남이라니요. 그 조합이 완성된 요리의 모습에선 선뜻 상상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모르면 물어보라고요. 그래서 사장님에게 대뜸 물어봤더랍니다.
사람들이 이 오리가 몸에 좋다는 거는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대나무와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무슨 소린가요?
네, 네, 네. 아, 재운 오리를 대나무 안에다 넣어서 굽는 거예요.
대나무 안에다가요?
예, 예, 예.
우리 몸을 보양할 오리니 그와 만나는 대나무도 아무거나 쓸 수 없는 법. 대나무의 고장 담양에서 올라와 비바람에 상하지 않도록 냉장 보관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번 보양식의 주인공 오리도 역시 그냥 먹어도 좋지만 더 건강해지라고 특별한 염지 과정을 거친다고 하는데요.
이 앞에 있는 게 오리 고기인 것 같은데 이거를 바로 굽는 게 아닌 건가요?
아니죠. 그러면 이거는 숙성을 시켜야 되는데 약재를 9가지 넣어서 한 90분 정도 따린 약물을 가지고 이틀을 재워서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호박씨, 해바라기씨 등의 견과류를 수북하게 아낌없이 팍팍! 사장님의 후한정은 덤입니다.
요즘은 견과류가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보양식으로 넣어갖고 굽고 있어요.
예.
한약물에 이틀을 재우고 견과류를 품은 오리고기를 그 무엇도 쏟아지지 않도록 돌돌 말아 대나무에 쏙! 뜨거운 화덕에서 무려 1시간 반을 타지 않도록 돌려가며 구워줍니다. 정말 보통 정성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러네요.
꺼내서 썰어내는 모습만 봐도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 촉촉한 윤기 보이시죠? 자, 대통 오리구이 드디어 대령이요. 무슨 맛일까? 먹어보고픈 여러분의 마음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맛을 봤는데요.
기존에 먹었던 어떤 오리 고기 맛이랑은 좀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 확실히 담백한 맛이 더 강하게 느껴지고 고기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지금. 오. 여기 이렇게 딱 보면요, 여러분, 견과류가 오리고기 안에 이렇게 쏙쏙들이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먹으면 고기 담백한 맛과 견과류의 고소한 맛까지 동시에 <laughs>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맛은 처음이네요.
자, 여러분 짜자잔! 그냥 밥이 아닙니다. 대나무 통에 들어있는 밥인데 이 안에 보니까 은행도 있고요. 단호박도 있고 콩도 들어있어가지고 아주 건강한 밥입니다. 요걸 <laughs> 밥에다가요. 이렇게 반찬을 딱 올려서 갑자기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대나무야, 대나무야, 오리를 품은 대나무야. 사과드립니다.
다시 한번
소나무.
이 가게에서 오리고기를 또 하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거든요.
사과드립니다.
바로 오리 불고기입니다.
오리구이에 이어서 오리불고기 어떤 맛이에요?
궁금하시죠?
대나무 통구이와는 다르게 약간 그 짭조름한 맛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먹고 있다 보면은 감칠맛이 입에서 계속 맴도는 게 입맛을 심폐소생시켜주는 그런 불고기인 것 같아요.
어머, 나는 가면 대통구이랑 불고기 중 뭘 먹어야 하지? 지금 화면을 보고 고민 중이신 분들 고민은 그만하세요. 고민할 시간에 두 가지 다 맛보면 되니까요. 아, 참참, 국물 없으면 섭한 우리들을 위해 준비된 오리탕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시원하다. 예.
제가 오늘부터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입니다. 왜냐하면 맛있는 보양식이 있으니까요.
건강한 여름을 원하신다면 맛과 재료 모두 업그레이드된 이 보양식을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으라차차차!
네, 사실 여름에는 오리와 닭을 많이 먹는데요. 여기에 이제 대나무와 산양삼이 더해졌습니다. 그야말로 업그레이드가 된 건데 오늘 효선 씨가 얼굴도 좋아 보이고 기운 넘쳐 보이는 이유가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좋은 걸 잔뜩 먹고 왔는데 티가 안 나면 안 되겠죠.
네.
이 산양삼 백숙은 정말 국물이 일품이었는데요. 한국인들은 이 밥심 아니겠습니까? 이 화면에 나오지 않았지만 이 국물에다가 밥을 넣어서 끓인 죽까지 아주 든든하게 속을 채울 수 있었고요. 대통 오리구이 같은 경우에는 반찬으로 이 새콤달콤한 죽순 무침이 나오는데 이 오리불고기와 오리구이에 딱 얹어서 먹으면 정말 예술입니다.
네. 아.
얘기하니까 또 입에 침이 고이네요.
그러니까요. 저도 안효선 리포터 이야기를 듣는 내내에도 침이 고였는데 그런 맛을 낼 수 있었던 건 아마도 이렇게 정성이 들어간 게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래서 그런지 조리 시간도 길었어요.
네, 맞습니다. 모두 약재를 우린 물에 재우고 끓이고 또 굽다 보니까요. 보통 2, 3일은 기본으로 걸리는데요. 또 올여름 무더위를 이기기 위해서 이 보양식 챙겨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사전 예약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드시면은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예, 아까 제 알통 보셨죠? 예, 제 알통이 보증합니다.
네. 자, 그러고 보니까 어느덧 이 보양식을 챙겨 먹게 되는 계절이 됐습니다. 요즘에 그 면역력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 보양식 드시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